안녕하세요. 왕벌의 비행 노반장입니다. 오늘은 5월 7일인데요. 뭐 어찌하다 보니까 공장으로 캠핑 왔거든요. 우리 집사람이 베트남 사람이라요. 요 숯불 바베큐 요 숯에다가 구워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오늘 오전까지 비가 내렸고요. 오후서부터 비가 갠다 그래서요. 오늘 꿀 받을 소비 정리도 할 겸요. 숯불 바베큐 좀 해먹고요. 저는 점심 좀 먹고요. 노반장은 오후에 날씨로 봐서는요. 아카시아 꽃은 저희 지역, 저희 공장 주변은 지금 피어나기 시작했는데요. 제가 노가다 일을 나가는 관계로요. 저녁에 들어와서 소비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요. 먹이장 한두 장 놔두고요. 소비를 꿀 받을 소비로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나와는 봤는데요. 점심 겸 바베큐 요리 좀 먹고요. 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hê lắm mà thấy rõ ghê lắm.
지금 한 3시 20분 정도 됐는데요. 저희 지역은 원주 시내권에서 한 15km 외곽이거든요. 원주시 귀래면하고요, 충주시 소태면하고 경계 정도에 있는데요. 아무래도 아카시아라기보다는요, 아카시아 전후로 같이 펴 있는 것이 민원으로 보면요, 신나무라고 아주 꽃이 꽃같이 안 생겼거든요. 그 나무에서도 유밀이 된다고 그러고요. 지금 벌들이 꽃꿀을 물고 오는데요. 여기도 보시면요, 이렇게 좀 힘들어 가지고, 제 생각입니다. 벌한테 물어본 건 아니고요. 노반장 생각에 꽃꿀 물어오느라고요. 힘들어서 잠시 이렇게 벌통 위에 내려앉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벌 날르는 거 보면요, 이렇게 미사일 쏘듯이 벌들이 쭉쭉 나르거든요.
이런 식으로 벌 노는 게 일단 외부에서 특히나 유밀이 됐을 때 이렇게 벌이 빠르게 이렇게 날아오르는 표현으로 미사일 쏜다 그러거든요. 미사일 쏘듯이 소문 앞에 날아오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지거든요. 나름 급한 거죠. 해는 저물어 가고 꽃꿀은 물어와야 되겠고, 이렇게 이제 소문 앞에 이렇게 떨어지는 벌들이요. 이런 벌들을 이렇게 배를 이렇게 눌러보면요, 이렇게 물이 떨어지죠. 요거 이렇게 보이시는가 모르겠네요. 여기 손끝에 아카시아 향은 없고요. 뭐 신나무가 됐든 뭐가 됐든 다른 꽃에서 유밀이 되고 그걸 물고 온 듯 싶은데요. 아카시아 꽃향은 아니고요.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요, 오후에 아직도 손님이 온다 그래 가지고요, 또 삼겹살 추가로 또 농협에 가서 사왔거든요. 먹고 나서 거의 해거름역에 열어봐서요, 소비 정리를 해야지 싶은데요. 아카시아 꿀은 아니어도요, 어쨌든 유밀되는 상황이고요. 또 3, 4일 후에 비 예보가 있기 때문에요. 비 오기 전에 봉판들이 올려놓은 것들이 아래서부터 봉판까지 올려놨기 때문에요. 알이나 유충이 올라간 것들은 아직 저항판 친지 20일이 안 됐기 때문에요. 개상에 모든 봉판이 태어나지는 않았겠지만요, 요 옆에 스티로폴통으로 있는 개상벌통에 거의 익은 봉판이라고 보면요, 요 6매, 7매 정도 넣어놓은 막개상 올려통 통들이요, 교미상을 얘기해서 벌을 뺐던 통에다가 올려놨다 봉판이 다 태어나면 소비만 정리를 하면 되거든요. 지금 현재 저는 공소비는 없고요. 전체 꿀 받는 소비는 소초광으로 다 넣어야 될 상황이고요. 이미 소초광 벌통에 들어있는 것 중에요, 어느 정도 꽃꿀이 박혀 있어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수매하는 것도 아니고요. 자연꿀, 숙성꿀을 추출 안 하고 숙성꿀로 생산을 하는 식으로 해왔기 때문에요. 아카시아 전에 찔레도 피고요. 신나무도 있고요. 다양한 꽃꿀이 섞인다 그래도요, 3, 4일 시간밖에 없다고 전제하고요. 비가 오고 난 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지금 이틀 전에도, 오늘 오전까지 비가 왔지만요, 이틀 전에 비바람이 치면서 비 양도 많았고요. 꽃이 많이 상했거든요. 3, 4일 후에 비 예보가 있기 때문에요. 비 내린 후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고요. 지금 피어나는 꿀에서 최대한 꽃꿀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지 싶은데요. 이렇게 벌들 나르는 거 보면 열심히 일을 하죠. 벌 양으로 보면 채밀군 5통이요. 아주 강군은 아니어도요, 어느 정도 유밀만 된다고 보면요, 나름 채밀군 역할은 해주리라고 생각하고요. 오후에 해그램역에 소비정리 꿀받은 초강으로 전면 교체하는 쪽으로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왕벌의 비행 노반장입니다. 시간이 6시 가까이 됐거든요. 내일부터 날씨가 20도 초반까지 오르고요. 한 3일 정도 20도 중반까지 온도가 오르니까요. 저희 지역도 원주 시내권보다는 좀 늦어서요. 지금 피어나고 있는 중이고요. 오늘 시간이 늦어서요. 두 통 정도만 소비를 소초광으로 개상에, 단상에 거는 건드릴 것도 없죠. 다 꿀이 안 든 산란장 한 장하고요. 공소비 소초광 넣어놨고요. 개상에 아래서부터 봉판까지 21일 날 격왕을 치면서 다 올려 두었거든요. 지금 날짜상으로 21일이 안 됐기 때문에 아직 덜 태어난 봉판들이 있겠는데요. 이 봉판들은 6장 둔 막대상 옆에 있는 3번 통이거든요. 3번 통, 1번 통, 3번 통, 저 마지막 10번 통, 막대상 통에 덜 태어난 봉판은요, 봉판만 올려 두어도요, 그냥 어느 정도 온도만 되면 벌이 조금 건강하게 태어나지 않는다고 봐도요, 낮은 온도에서도 누가 온도를 못 맞춘다 그래도요, 그동안의 경험으로 보면요, 빈벌통에서도 저기 일벌이나 수벌이 태어나는 걸 저는 그동안에 벌 관리를 하면서 다 왔거든요. 그래서 스티로폴통이기도 하고요. 벌이 조금 모자라도요, 거의 오늘이 7일이니까요, 4일 내로는 다 태어난다고 보고요. 봉판 조금 남은 거는 요 막개상 단상에만 벌이 있는데요. 대상에 요 채밀군에서 빼내는 봉판이나 내용이나 먹잇장은 넣을 수 있으면 넣고요. 아니면 아예 빼놓는 식으로 해서 전면 소초광으로 꿀 받는 소비가 없기 때문에 소초광으로 전면 교체하고요. 하루 이틀 꿀이 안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먹이장 한두 장 정도 넣어서 꿀 받는 채비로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미상냉 막대상 올렸던 단상에 지금 7장 들어있는데요. 3, 4일 내로 채밀관에서 빼내는 봉판은 태어날 테니까요. 막대상통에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 소초광 집 진 거니까요. 그냥 꿀 받는 소비로 놔두겠습니다. 먹이장이요. 일단 빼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여지나 없이 저희 봉장에는요, 아카시아 꿀이라고는 제가 아직 판단을 못 하겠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중앙 부분에 꽃꿀을 물어 왔거든요. 오늘도 오전까지 비가 왔고요. 오후에도 비가 오는 둥 마는 둥 내렸는데도 불구하고요. 오늘도 역시나 꽃꿀을 물어 왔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요. 이렇게 끝에요. 조금 남은 봉판 통에 올려놓고요. 보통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봉판 조금 남았거든요. 개수로 치면 한 100여 개. 요거 같은 경우도 아직 덜 태어났거든요. 이렇게 덜 태어난 이런 벌들이 태어나게 되면요, 꿀을 많이 먹어치우는 유봉이라고 보고요. 놔둬도 요것들이 태어나서요, 내역을 하면서 꿀을 숙성시킨다든지 단상에 유충을 키우는 데는 어느 정도 역할을 하겠지만요. 지금 금년에 저희 봉장 기상 상태도요, 3, 4일 후에 또 비가 한번 예보돼 있고요. 일단 꿀을 모으는 외역봉 위주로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장 같은 경우에도 봉판 조금 남아있죠. 빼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화분장 조금 봉판 남아있고요. 빼도록 하겠습니다. 꽃꿀이 벌을 털 때요, 조금 쏟아 주거든요. 이렇게 옆통에 초초광 지은 거요. 꿀 받기 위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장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봉판 조금 남았고요. 이렇게 벌은 털어 가지고요, 바닥에 다 떨어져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꿀 받을 소비를 한 5장 정도 넣어야 되지 싶은데요. 일단 5장 정도 넣어 놔 보고요. 꿀 들어오는 거 확인하면서요. 벌량에 맞춰서 2, 3일 후에 소비를, 계상에 꿀 받을 소비를 더 넣을지 5장 정도로 받을지 2, 3일 후에 계상만 보고요. 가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옆통에 초초광 짓던 거 이렇게 먹이장 한 장은 계상에 완전히 봉판 내지는 꿀 묻은 소비를 다 빼냈기 때문에요. 혹시 내일 유물이 안 된다고 가정했을 때요, 먹이가 완전히 없기 때문에요. 이것은 임시 먹이장으로 두었다가요, 내일이나 내일 모레 꽃꿀이 유입되는 걸 보고요. 유입되는 것이 확인이 되면 요 마지막 먹이장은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저는 정리채밀이라고 봐야죠. 꿀 받는 소비를 완전 전면 교체해 가지고요. 지난 내검에 보셨듯이요, 단상에는 화분장하고 공소비, 호초강만 넣어뒀기 때문에요. 사양은 저항판 이후에도 마찬가지고요. 봄벌 깨워서 지금까지 사양을 한 번도 안 하고 먹이장으로 길렀기 때문에요. 단상에 지금 있는 먹이가 혹시 있더라도요, 이거는 자연에서 들어온 자연 꽃꿀이기 때문에요. 아카시아 꽃이 아니더라도요, 자연 꿀이니까요. 설탕 먹이로 준 설탕 먹이장하고는 분명히 구분이 되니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소초광 5장 넣어서요, 아카시아 채밀 소비 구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통도 시간이 있으니까요. 통 더 개상에 꿀 받는 소비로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통 꿀 받는 소초광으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먹이장이고요. 예, 봉판은 다 빠져나왔고요. 기단도 봉판이 다 태어났고요. 통도 다 태어났네요. 여기 봉판 조금 덜 태어났거든요. 막개상 통에다가 막개상 개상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일벌 조금 덜 태어났고요. 여기도 봉판 조금 덜 태어났고요. 여기도 봉판 일부 덜 태어났고요. 소초광 짓는 거요. 두 장 넣고요. 요 소초광 아직 짓지 않았고요. 소초광 3단에 짓고 있는 소초광 개상으로 내리고요. 마찬가지로 소초광 3단에 넣어둔 것이요, 짓고 있고요. 소초광 벌이 이제 붙기 시작했고요. 개상에 소초광 6장 넣고요. 5번 통 3단에는요, 지난 삼복꽃 때 들어온 삼복꿀 점임장을 한 장씩 떼어놓은 점임장을 여기다 모아두었거든요. 오늘 시간이 없으니까요. 일단 어느 정도 뒤따르는 유밀이 없어서요. 공개는 아직 못했고요. 아카시아 꿀을 조금 섞여도 되고요. 지금 꿀장을 빼낸다고 보면요, 오늘도 꽃꿀이 들어왔기 때문에요. 이 점임장에도 꽃꿀을 저장했다고 보면요, 수분 농도가 높아지기 때문에요. 아침에 빼야 되니까요. 아침에 빼는 것이 농도가 좋거든요.
새벽에 아카시아가 유밀 된다고 보면요, 하루 이틀 사이에 아침에 요 3단에 삼복꽃 꿀장은 빼도록 하고요. 대상에 6장 소초광 넣어뒀고요. 요것은 어쨌든 꿀장을 빼면서요, 소초광 6장으로 5분 정도 꿀을 받는 것으로 구성해 두고요. 이거는 하루 이틀 사이에, 아니면 길게 잡으면 3일 내에 삼복꽃 꿀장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두 통 끝냈고요. 6번 통도 아직 해가 안 넘어갔으니까요. 마저 꿀 받는 채비로 소초광으로 대상의 내용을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빼주고요. 이 통도 마찬가지로 오늘 이렇게 벌이 안 붙은 곳에요, 반닥반닥 꽃꿀이 들어와 있거든요. 이렇게 아카시아 꿀인데요. 향은 아카시아 꽃 향이 아닌 듯 싶은데요. 내일부터 유밀이 될 걸로 판단하고요. 이렇게 소초광으로 작업 중이거든요. 소초광 짓는 거요. 2장 배송통에서 빼왔고요. 이것도 소초광 짓기 시작하는 거. 두 통도 마찬가지로 대상에 소초광 3장 넣고요. 합이 대상에 5장, 꿀 받는 소비 5장으로 구성을 해 놓고요. 벌이 붙는 첫 봉을 봐서요. 단상에 소비가 소광 때까지 7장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그동간에 매검은 한번 해봐야 되고요. 대상 뚜껑을 열어보고요. 벌 착봉을 봐서요. 소비를 조금 더 넣어야 된다고 보면은 소초광 한두 장 더 넣는 걸로 하고요.
일단 여기에도 동판 유충 올렸던 20일날 올렸던 9장 정도 소비를 뺐고요. 이런 식으로 이게 좀 축소가 됐다고 봐야죠. 최대한 벌이 축소가 되어서요, 충분히 뒤에 여유벌이 있도록 세팅을 해 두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내일이나 내일 모레까지 대상에 먹이를 다 올렸고요. 암상에는 먹이가 없는 상황이니까요. 당장 먹을 식량을 예비장으로 넣었다고 보고요. 내일 일을 갔다 오고 퇴근 후에 꿀이 이입되고 소초광에 꿀이 꽃꿀을 어느 정도 저장, 집을 짓고 저장했다고 보면은 내일이나 내일 모레 이렇게 여의 먹이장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부터 유미를 예상하고요. 아카시아 꿀받을 소초광으로 전면 개상 소비를 교체했고요. 예보에는 오후에 비예보가 비가 그치는 걸로 예보됐는데요. 화면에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요. 역시나 오늘도 예보와 달리 6시 이후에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하고요. 지금도 여전히 보슬비 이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데요. 이게 늦게 올린 아카시아 밭에 잘못 갔던 벌통은요, 아직 동판이 태어나지 않은 것들이 많다고요. 한 통 남았는데요. 내일이나 내일 모레 이 통들은 조금 더 저기 하루 이틀 늦게 정리 채밀이라고 봐야 되는데요. 채밀기에 돌리지는 않는 방법이고요. 이렇게 전면 교체하는 방법이니까요. 아카시아 꿀 소비 교체라고 표현해야 될 텐데요. 이렇게 세 통 오늘 작업하고요. 나머지 두 통은 꿀 유밀되는 거를 확인해 가지고요. 아카시아 꿀이 정확하게 유밀된다고 보면요, 그 시점에서 보통은 소비교체를 꿀 받는 소비교체 소초광으로 교체하는 영상은 다음에 찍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세 통 꿀 받는 소비, 아카시아 꿀 받는 소비로 아카시아 정리채밀 개념인데요. 꿀 받는 소비가 공소비가 없기 때문에 현재 저는 또 그리고 있다고 해도 소비가 좀 묵어서요. 꿀 받기에는 조금 부적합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소초광 지면서 조금 꿀 받는데 손실은 있다고 봐도요. 또 깨끗한 아카시아 꿀을 받을 수 있다는 또 장점은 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구성해서 아카시아 유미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왕벌의 비행 노반장과 함께 해주신 시청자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비 맞으며 노반장은 꼴렌 했습니다. 여러분도 꼴렌 하십시오. 꼴렌! 파이팅!